Hello everyone, welcome to 이근철's Talklish New York Story 240. 자, 여러분과 함께하는 Talklish New York Story. Here comes the New York, beautiful scenes 하면서 쭉 나오는, 예, 노래가 조금 약간 어설프긴 했어요. <laughs> 저도 알아요. 자, 포인트는요, 예, 뉴욕의 맨하튼, 그렇죠? 맨하튼을 쭉 여행을 하면서 여러분 뭐 친구들도 만나고 드디어 회사도 들어갔습니다. 자, 직장 생활의 첫 번째는 바로 뭘까요? 예, 오늘 에피소드가 130, 바로 130번째인데요. 내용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Here we go. 우리의 주인공 영이요. 예, 이제는 마지막으로 인사팀장과의 조율만이 남아 있습니다. 여기를 통과하면 이제는 뭐 1년짜리 계약 근무직이 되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그래서 오늘 내용은요, 연봉과 근로조건 묻기가 전체 내용이 되겠고요. 자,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것은 오늘의 미션, today's mission is 얼마나 연봉을 받게 될 것인지, 예, 물어보라. 자, 연봉이 얼마인지 물어보라. 연봉이 영어로 뭘까요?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오케이, here we go. Today's key pattern. 자, 오늘의 key 패턴은요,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그냥 껄렁하게 혹은 쉽게 편하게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꽤 공손하게, 예, 물어봐야 될 사항이 있잖아요. 그죠? 예. 아, 이거 얼마 줄 건데요? <laughs> 이래가지고 쫓겨나면 어떡해. 그러니까 제가 얼마 받게 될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 라고 할 때 바로 쓰는 표현입니다. 자, 그래서 물어봐도 될까요? May I ask? May I ask? 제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 허락해 주시겠어요? 그래서 may I 쓰시고요. 그 다음에 얼마나 받을까요? 이거 옛날에 많이 했잖아요. How much? How much? 그죠? 그래서 얼마나 많이. So, may I ask how much I'll get paid? 여러분, pay는 지불하다라는 뜻이고요. Get paid는 지불받다, 받다의 느낌이 get이에요. Get paid입니다. 그래서 내가 얼만큼이나 I'll get paid 그렇게 지불받을지 may I ask 물어봐도 될까요? So, may I ask how much I'll get paid? 간단하죠? May I ask how much I'll get paid? Practice more. 자, 금방 나왔던 표현 기억나세요? 제가 뭔 말이 될까요? May I ask, may I ask, may I ask how much I'll get paid? 제가 얼마나 급료를 받게 될지 여러분, 예, 뭐 여쭤봐도 될까요? 예, 실제로 얼마 받았어요? 예, 얼마 받게 될 거냐고요? $25,000 a year. 1년에 25,000달러 정도 받는다고 여러분, 예, 나오잖아요. 그렇죠? 자, 그렇다면은요, 이거 응용해 보겠습니다. 제가 여기 앉아도 될까요? May I sit here? 동사만 쓰시면 돼요. May I 다음에 May I sit here? 자, 동작은 May I? 제가 해도 될까요? May I sit here?
May I sit here? 됐습니다. 자, 두 번째는요. 이 컴퓨터 써도 될까요? 그렇죠. May I use this computer? May I use this computer? 어우, 빨리 진짜 use this computer. May I play this keyboard? <laughs> 이것처럼 들리네요. May I use this computer? 자, 맨 마지막으로는요. 제가 주문한 게 있는데 you're on the phone, right? You're trying to confirm or maybe change your order. 그렇죠? 바로 지금 이건 상황입니다. 어떤 주문했던 거에 대해서 질문을 좀 하거나 아니면은 주문을 갖다 변경하는 거죠. May I change my order? 다시 한번. May I change my order? Today's review time. 자, 오늘은요, 여러분 어떤 상황입니까? 그렇죠? 자신이 궁금해하는 것을 조금 물어보기 살짝은 껄끄러울 수 있는 것을 공손하게 물어볼 때 May I ask? May I ask? 얼마나 받을지 How much I'll get paid? May I ask how much I'll get paid? 제가 얼마나 받게 될지 여쭤봐도 될까요? 이렇게 공손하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열심히 하셨고요. You did a wonderful job. Okay, it's about the next episode. 자, 비정원에서 설문조사를 하는 사이 내 차례가 드디어 왔습니다. 자, 여러분이라면 어떤 haircut을 원하세요? What kind of style do you want? 영어로 또 어떻게 잘라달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? 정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은 잘라야 되는 머리. 자, 그런 내용을 가지고 다음번에 찾아뵙겠습니다. Hope to see you soon. Okay, bye.